자, 이 상태에서 중심 이동 잘 하셨고 테이크백 좋아요.
네.
테이크백 좋고 공의 아랫부분을 좀 더 때리시고 조금 더 걷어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살짝만. 네. 조금만 더 걷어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팔로스루 좋고 스탠스도 많이 저번보다 많이 개선이 됐어요. 지금 보면 예. 중심 자체만 조금만 더 뒤로, 조금만 더 뒤로.
네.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네.
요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여기서 오른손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요런 느낌으로. 지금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기서 요런 느낌. 약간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스윙 자체가.
네.
힌지가 확실히 힌지 잡혔고 배트가 옛날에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그 부분도 지금 많이 개선이 됐어요. 팔로스루도 많이 좋아지셨고 타구 날아가는 거 보시는 것도 잘 됐고 다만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오른쪽 어깨가 조금 이게 수평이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여기서 어깨가 살짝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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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네. 네. 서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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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구는 똑같이 보세요.
네.
그 대신 어깨가 조금만 내려갈 수 있도록.
네.
그러니까 어깨가 내려가는 거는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에 대한 작용, 이어지는 부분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네.
네, 제가 공을 여기서 스윙이 지금 레벨이거든요.
네.
레벨에서, 그러니까 레벨이 공이 평균적으로 5도에서 6도 사이로 떨어져서 내려와요.
네.
모든 투수들이.
네.
그럼 떨어져서 내려오는 공을 우리는 레벨로 치게 되면 그건 레벨이 아니에요. 다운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떨어지는 공을 반대로 우리는 타자들은 반대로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스윙 궤적을 좀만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